아멘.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지난번에 마태복음 2장 10절을 했지만은 마태복음 2장 10절을 한 번 더 읽어보기 원합니다.
그들은 그 별을 보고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였다.
아멘. 여기에 그 별을 보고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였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사실은 여기에 나오는 별은 동방박사들이 동쪽에서부터 이 별을 보고 인도를 받아왔어요. 그러면은 이 별은 실질적으로 하늘에 떠있는 물질적인 별이에요. 그런데 또 다른 측면에서는 이 어두운 세상에 사는 우리를 인도하는 영적인 별인 예수 그리스도를 암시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보면은 우리를 인도하는 영적인 별인 예수 그리스도는 또 다르게 얘기할 때에 말씀을 얘기하고 있어요. 자, 베드로후서 1장 19절 말씀을 내가 한번 읽어볼게요. 또한 우리에게는 신은자가 말한 더 확실한 말씀이 있습니다. 어두운 곳을 비추는 등불에 주의를 기울이는 것처럼. 자, 한번 찾아서요. 그 뒤에 한번 읽어볼까요? 여러분은
여러분은 날이 밝고 샛별이 여러분의 마음속에 떠오를 때까지 이 말씀에 주의를 기울이는 것이 좋습니다.
여기에 보면은 샛별이 여러분의 마음속에 떠오를 때까지 이 말씀에 주의를 기울이는 것이 좋습니다. 이랬기 때문에 샛별이 뭐라고 얘기했어요? 말씀이라고 그랬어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한면에는 여기에는 한면에는 이 동방에서 온 박사들한테는 별의 인도를 받았지만은 우리는 이 시대에 어두운 가운데 사는 이 마지막 이 시대에는 우리는 이 별이 뭐냐 하면은 예수 그리스도이고 예수 그리스도는 바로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말씀을 읽을 때에 이 말씀에 있어서 별처럼 빛나는 말씀이 있어요. 그러면 이게 도대체 뭔가? 자, 말씀에는 두 가지 말씀이 있어요. 하나는 로고스라는 말씀이 있는데 이 로고스의 말씀은 문자적인 말씀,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 이것이 로고스 말씀이에요. 그런데 이 문자적인 말씀이 어느 날 빛이 비치고 이 말씀이 아주 내 안에서 밝아지고 샛별이 떠오르는 것처럼 이렇게 될 때에 이 말씀을 우리는 즉각적인 말씀, 레마의 말씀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사실은 별이 빛나는 것은, 별은 언제 빛나죠?
밤 새벽에.
그렇죠. 가장 어두울 때 가장 밝게 빛나요. 그래서 이 어두운 시대에 우리는 별처럼 주님의 말씀을 아주 밝은 빛으로 볼 수 있는 이것이 너무나 필요해요. 자, 여기에 계시록 2장 1절 말씀인데요. 계시록 2장 1절 내가 한번 읽어볼게요. 에베소에 있는 교회의 전달자에게 이렇게 편지하여라. 오른손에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등잔대 가운데를 거니시는 이가 이렇게 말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자, 다시 말하면은 이 마지막 시대, 계시록의 이 말씀은 마지막 시대에 일곱 금등잔대라는 것은 일곱 교회를 얘기하고 있어요. 우리 주님은 지금 일곱 교회 가운데 거닐고 계시고, 다시 말하면 지금도 여전히 교회를 목양하고 계신다고. 목양하고 계시는데 손에 뭐를 붙잡고 있다고 그랬어요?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교회니까 일곱 별을 붙잡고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예수님은 이 마지막 시대에 별을 붙잡고 있어. 이 말은 뭐냐면은 이 별은 아까 얘기했잖아요. 별은 스스로 빛을 안 내요. 자, 스스로 빛내는 것을 보고 태양은 스스로 빛을 내.
음.
그러면 우리는 우리 주님이 태양과 같은 분이라. 하나님은 태양과 같은 분이라. 그분은 어둠이 조금도 없는 빛을 발하시는 분이니까. 근데 우리가 주님을 자꾸 주목하다 보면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그 빛을 반사해내는 사람이 별이에요. 우리는 성경을 다만 읽는 사람이 아니라 성경 가운데서 주님을 발견하고 주님을 흡수하다가 주님을 표현해내는 그런 자가 되게 되는데 그것이 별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 별을 붙잡는데 다시 조금 얘기해 볼까요? 주님은 이 마지막 시대에 하나님은 아주 주님이 써야 되는 일꾼들이 필요한데 이 일꾼은 계시록에서 목사님이라고 얘기하지 않았어요. 장로님이라고 얘기하지 않았어요. 성경을 잘 아는 신학 박사라고 얘기하지 않았어요. 뭐라고 얘기했어요? 빛을 내는 별이라고 얘기했어요. 우리는 누가 빛을 내는가 할 때 주님을 바라본 사람이 빛을 냅니다. 자, 이 부분에 있어서 뒤에 좀 더 교통할 때가 있으니까 11절을 읽어볼까요? 마태복음 2장 11절.
그들이 집에 들어가 그 아기가 어머니 마리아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에게 경배하고 보물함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렸다.
자, 여기에 보면은 이제 이 동방에서 온 박사들이 이렇게 어디에 들어가 가지고 예물을 드렸어요?
집에 들어.
집에 들어갔어요. 그런데 집에 들어갔는데 어머니 마리아와 함께 있는 걸 봤잖아요. 누가복음 2장 15절에 보면은 천사들이 그들을 떠나 하늘로 올라가니 목자들이 서로 말하였다. 이제 베들레헴으로 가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신 이 말씀이 이루어진 것을 봅시다. 이렇게 하면서 목자들이 베들레헴으로 올라가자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 말은 천사가 와서 밤에 밖에서 양을 치고 있는 목자들에게 이 구주가 태어났다는 것을 얘기해 준 거예요. 아, 누구에게 천사가 얘기해 줬다고요?
목자들.
목자가 뭐 하는 사람이죠?
양치는
양을 치는 사람.
오늘날도 양치는 사람이 천사가 와서 얘기해 주고 이스라엘의 온 이스라엘을 다 통틀어서 성경을 아는 사람이나 이스라엘의 모든 백성은 왜 예루살렘이 다 온통 소동하였다, 당황하였다 했기 때문에 이 소문을 모든 사람이 다 알고 있었어. 그렇지만 아무도 아기 예수님한테 경배하러 아무도 안 갔어. 그런데 여기에 동방에서 온 사람이 경배하러 갔잖아요. 두 번째, 누가 또 경배하러 갔어요? 목자. 목자는 경배하러 갔어. 목자가 이 밤에 어두울 때 양을 치고 있었다는 거예요. 자, 우리는 교회 안에 하나님의 자녀는 다 양들이라. 아시겠죠? 우리도 양이라. 하지만 좀 더 큰 양이, 영적으로 보면 좀 더 큰 양이 작은 양을 관심해서 계속해서 목양을 한다면은 하나님은 이것을 기억하시고 천사에게 얘기를 해줄 때 목자들은 다 버려두고 아기 예수님께 경배하러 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주님이 다시 오실 때도 이렇게 때를 따라 양식을 공급하는 자가 복이 있을 것이다 라고 성경에 얘기해놔서, 그래서 우리는 이 마지막 시대에 뭐가 돼야 된다?
목자.
목자가 돼야 돼요. 선생님 되는 걸 좋아하지 마세요. 성경에 보면 선생은 1만 명이나 있지만은 우리의 양식을 먹이는 엄마 아빠와 같은 자는 너무나 희귀해요. 이것이 목자라고요. 사랑으로 그리스도를 떡이신 그리스도를, 생명의 떡이신 그리스도를 먹이는 거라고. 자, 이렇게 해서 목자들은 딱 갔을 때에 구유에 누워있는 갓난쟁이 아기 예수님을 봐서, 그래서 목자들이 먼저 도착을 해서 두 번째 이 동방에서 온 박사들이 두 번째 도착을 해서 왜 늦게 왔나? 아까 예루살렘에 가가지고 관념 때문에 여기에 태어나겠다는 것 때문에 좀 딴 데 가서 헤매다가 돌아와가지고 늦게 와서 이제는 집에서 구유에 있는 애기 예수님을 본 게 아니라 집에 있는 엄마와 함께 있는 예수님을 보게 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어떤 측면에서 목자가 되기를 원해요. 다른 데 관념이 있어가지고 딴 데 돌다 오면은 1등 하는 그 기회를 놓치게 돼요. 자, 그래서 여기에 보물함을 열어가지고 세 가지를 예물로 드렸어요. 뭐를 드렸죠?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 황금은 하나님의 신성한 본성. 황금은 변하지 않거든요. 우리 하나님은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고 변하지 않는 분이에요. 유향은 뭐죠? 유향. 유향은 그리스도의 부활의 향기를 얘기합니다. 이 향기는 너무나 사람을 감동시키는 부활의 향기. 이게 유향이에요. 그 다음에 몰약이에요. 몰약은 죽은 사람 시체 위에 바르는 것이 몰약이에요. 이것은 다시 얘기하면은 예수님이 장사되기 전에 이렇게 바르고 하는 것이 몰약이라고. 이것은 그리스도의 죽음의 향기입니다. 예수님은 일평생 죽음과 부활과 하나님의 신성한 생명을 살아내신 분. 이것이 통틀어서 예수님의 온 일생을 보여주는 거예요. 물론 예수님은 십자가에 한 번 못 박히셨어요. 하지만 예수님이 일생 이 땅에 살아가시면서 사실은 그분은 그분 자신의 어떠함을 산 게 없어. 늘 가족들에게도 어떨 때는 엄마, 어떨 때는 형제들한테 찔림을 받고 십자가에 못 박히는 삶을 살았다. 십자가는 자기를 부인하는 거고 끝내는 거라고요. 그러면서 예수님은 온 일생하면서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아버지의 이름으로 내가 일을 한다. 내가 아버지의 이름으로 왔다. 이렇게 얘기하실 때 그분은 이 땅에 사실 때 자기를 살지 않았어. 그래서 모략 또 부활 가운데 살았어. 아무도 예수님의 어떠함을 붙잡을 수가 없었어. 그래서 유향, 그분은 한 면에는 사람으로 이 땅에 살았지만은 그분은 실질적으로는 하나님을 살아냈어요. 그래서 황금. 그런데 이거는 영적인 의미고 실질적인 의미에서는 이 귀중한 보물 때문에 나중에 여 뒤에 보면은 13절에 보면은 이집트로 이렇게 도망가는 게 나와요. 그러면 낯선 나라에 가면은 먹을 것도 있어야 되고 뭐 여러 가지 이 물질이 필요하잖아요. 그때 이것을 사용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동방 박사들을 감동시켜 가지고 미리 예비해 주셨어. 자, 우리는요, 주권자이신 하나님을 믿어야 돼요. 우리는 어떤 면에서 잘 몰라. 내가 앞으로 어디로 가야 될지도 몰라. 하지만 우리 주님은 이 모든 것을 아시고 미리미리 이렇게 딱 준비를 해 주셔. 그래서 이 동방 박사들이 갖고 오는 이 예물로 인해서 아주 이 다른 나라에서 도망갔다가 거기에서 살 수 있는 자금이 마련됐어요. 자, 12절요.
박사들은 꿈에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라는 하나님의 지시를 받고 다른 길로 자기 나라에 돌아갔다.
자, 여기에 보면은 헤롯은 아까 정치가고 사탄이에요. 만약에 헤롯에게로 돌아갔다면은 사탄의 공격에 의해서 아주 위험한 상황에 부딪히게 돼요. 그래서 여기에 꿈에 뭐라고 얘기하셨나 하니까 다른 길로 가라고 얘기했어요. 우리는 이때까지 하나님 믿기 전에 왔던 길에서 이제 아기 예수를 만나고는 그 다음에 우리의 인생을 살 때에 어떤 길을 살아야 된다? 다른 길을 살아야 돼요. 우리는 똑같이 옛날에 살던 방식 그대로 살면 안 돼. 주님을 만났다. 그때부터 우리는 옛날에 살아온 그 길 가는 게 아니라 새로운 길을 가야 돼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얘기했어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우리 주님이 길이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이 인도하는 그 길은 이때까지 살아온 길과 다르다. 그래서 다른 길로 가라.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요, 예수님 만나기 전에 박사들이 온 길은 어떤 길을 왔을까? 박사들이 먼 나라에서, 다른 나라에서 왔으니까 험했겠죠, 이 길이. 그 다음에 밤에만 왔으니까 얼마나 많이 헤매기도 하고 고통스럽고 여러 가지 어려움이 얼마나 많았겠어. 우리는 주님을 만나기까지 오는 그 길은 우리의 인생이 쉬운 길이 아니었다. 하지만 주님을 만났다. 그 다음부터 우리는 손짓고 헤엄치기하고 똑같아요. 우리는 다만 주님 한 분만을 바라보면은 어떤 면에서 주님이 인도하시는 그 길을 갈 때에 그 길은 너무나 평온한 길, 생명과 평강이 넘치는 길, 이 길을 우리는 가게 됩니다. 자, 13절요.
그들이 떠난 후 보아라, 주님의 천사가 꿈에 요셉에게 나타나 말하였다. 헤롯이 아기를 죽이려고 찾고 있으니 일어나서 아기와 아기의 어머니를 데리고 이집트로 피하여 내가 그대에게 말할 때까지 거기에 머무십시오.
자, 우리 하나님은 여기에 이집트로 피해서 내가 말할 때까지 거기에 머물러라. 우리 하나님은 모든 것에 시기와 때가 있어요. 하나님에게는 스케줄이 있다고. 그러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면에서 그분을 따를 때도 아, 나 좀 더 빨리 가고 싶어, 일하고 싶어, 그렇게 해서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게 아니라고. 우리는 정말 우리가 볼 수 있는 시각이 너무나 이렇게 근시안적이라. 그래서 우리는 주님을 따르면서 그분의 때에 맞춰서 함께 동역하는 길을 가야 한다. 우리는 주님을 잘 따라가는 것은 주님보다 너무 앞서면 안 돼요. 또 너무 뒤처져서도 안 돼. 자, 그렇게 해서 그 다음에 14절요.
요셉이 일어나 밤에 아기와 아기의 어머니를 데리고 이집트에 가서.
자, 그래서 밤에 이집트까지 내려갔습니다. 그럴 때에 15절요. <clears throat>
헤롯이 죽을 때까지 거기 있었으니 이것은 주님께서 신언자를 통해 이집트에서 내 아들을 불러내었다 라고 하신 말씀을 이루시려는 것이었다.
예, 이 말씀은 호세아서 11장 1절에 있는 말씀이거든요. 이스라엘이 어린 아이였을 때 나 그를 사랑하여 이집트에서 내 아들을 불러내었다. 여기에 이제 이스라엘을 예수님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호세아가 이 글을 쓸 때가 언제냐면은 예수님 태어나기 700여 년 전, 약 한 730년 전쯤에 이 글을 썼어요. 하나님은 미리 우리에게 이런 거에 대해서 다 일러주시고 그 다음에 어떤 일을 실행하시고 이렇게 늘 해가 오셨어. 앞으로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우리 편에서는 이게 처음 경험한 것이지만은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교회에게 때에 맞는 스케줄을 갖고 계신다. 그래서 사실은 이집트에 왜 아까 이집트로 도망가게 됐죠? 이집트로 도망가게 된 이유?
죽일러.
헤롯이 죽이려고.
그렇죠. 그거는 박사가 예루살렘 성으로 안 갔으면은 헤롯을 안 만났을 거고, 안 만났으면은 도망갈 일이 없었잖아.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박사들이 실수한 것도 하나님의 주권이다. 내 말 알겠어요? 우리는요, 많은 때 인생을 살다 보면 아, 이거 내가 실수했네 이럴 때가 많이 있어. 많은 사람이 아이고 하나님 또 이런 것을 왜 나한테 허락했을까? 이거는 실수야. 이거는 하고 이렇게 얘기할지 몰라도 하나님은 모든 것이 그분의 주권 아래 있기 때문에 어떤 면에서는 이 동방박사들의 그 실수가 이미 이루어진 그 부분이 성경에 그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BC 700여 년 전에 호세아가 이 말을 쓴 거예요. 그래서 그분은 정말 놀라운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을 받아들이는 것을 배워야 돼요. 자, 16절 읽어볼까요?
그 후 헤롯이 박사들에게 우롱당한 것을 알고 매우 노하여 사람들을 보내어 박사들에게 자세히 알아본 그때를 기준으로 하여 베들레헴과 그 주변 온 지역에 있는 남자아이들을 2살부터 그 아래로 다 죽이니.
예, 여기에 보면은 결국은 이 헤롯의 그 거짓말이 드러났잖아요. 그 말을 듣고는 아니 어떻게 동방 박사들이 안 돌아오지 이래가지고 그 소식을 듣고부터는 기다리다가 그 소식 듣고는 2살 아래로 다 죽여버렸어요. 예, 그것이 또 성경에 이미 예언된 것이 이루어진 거예요. 17절.
신언자 예레미야를 통해 하신 말씀이 그때에 이루어졌다.
예. 신언자 예레미야를 통해 생기 이루어졌어요. 그러면 신언자 예레미야가 뭐라고 신언했는가? 18절.
라마에서 울며 크게 통곡하는 소리가 들렸으니 라헬이 자기 자식들 때문에 우는 것이다. 자식들이 없어졌으므로 위로를 받으려 하지 않았다.
아, 이 말은 뭐냐면은 이 베들레헴으로 가는 그 길에 라헬이 요셉의 동생 베냐민을 낳다가 이렇게 이 출산하다가 죽게 되어서, 그러면서 죽으면서 너무 슬퍼가지고 내가 이 아들 이름을 슬픔의 아들 베노니라고 해라 하고 <laughs> 죽었어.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이 자식들이 없어졌음으로라고 얘기했지만은 이것은 사실은 시적인 예언이에요. 사실은 라헬이 죽으면서 너무 슬퍼갖고 자기 낳은 아들을 놓고 자기는 죽었으니까 그 아들 이름을 베노니, 슬픔의 아들이라고 얘기를 했어. 그래서 이 부분에 그 죽으면서 그 애통해하는 그 슬픔이 그대로 이제 표현된 것을 예레미야를 통해서 했는데, 이것이 아까 헤롯이 그 2살 아래로 다 죽인 그것에 맞추어서 시적인 표현을 예언으로 한 거다. 자, 이렇게 해석하면 될 것 같아요.